님의 얼굴. 한용운. 님의 얼굴을 어여쁘다고 하는 말은 적당한 말이 아닙니다. 어여쁘다는 말은 인간 사람의 얼굴에 대한 말이요, 님은 인간의 것이라고 할 수 없을 만치 어여쁜 까닭입니다. 자연은 어찌하여 그렇게 어여쁜 님을 인간으로 보냈는지 아무리 생각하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연의 가운데에는 님의 짝이 될 만한 무엇이 없는 까닭입니다. 님의 입술 같은 연꽃이 어디 있어요? 님의 살빛 같은 백옥이 어디 있어요? 봄 호수에서 님의 눈결 같은 잔물결을 보았습니까? 아침 볕에서 님의 미소 같은 방향을 들었습니까? 천국의 음악은 님의 노래의 반향입니다. 아름다운 별들은 님의 눈빛의 화현입니다. 아, 나는 님의 그림자여요. 님은 님의 그림자밖에는 비길 만한 것이 없습니다. 님의 얼굴을 어여쁘다고 하는 말은 적당한 말이 아닙니다. 한용운의 시 님의 얼굴이었습니다. 한용운의 시 꽃이 먼저 알아입니다. 옛집을 떠나서 다른 시골의 봄을 만났습니다. 꿈은 이따금 봄바람을 따라서 아득한 옛터에 이릅니다. 지팡이는 푸르고 푸른 풀빛에 묻혀서 그림자와 서로 따릅니다. 길가에서 이름도 모르는 꽃을 보고서 행여 근심을 잊을까 하고 앉았습니다. 꽃송이에는 아침 이슬이 아직 마르지 아니한가 하였더니, 아, 나의 눈물이 떨어진 줄이야 꽃이 먼저 알았습니다.